하려고 했거든요. 복권 이제 한 사람 아무도 없다 해가지고. 네. 와, 근데 놀랍게도 복권이 어떤 시스템인지 알아요? 한 장에 십만 원이거든요. 여덟 장을 살 수 있어요. 근데 거기서 당첨되면 모두가 먹는데요. 미친. 네. 그럼 뭐다? 돈 내고 그냥 똑같은 거 먹는 거였어요.
노, 놀랍다.
어?
어, 모아되지 않아요?
누구야 방금? 누구야 방금? 누구야 방금?
<clears throat>
놀랍다. 누구야? 엎드려 뻗치.
아, 귀가 밝으시다.
아 진짜 내 리액션을 리액션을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했는데 말이야. 어? 그거는 비꼴 따는 겁니다.
네.
아시겠습니까?
네.
아이 진짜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어이 참.
집에 왔습니다.
복권은 전에 진행했던 회차에 회차에서 당첨자가 나오지 않으면 금액이 쌓이는 형식인데 현재 이십만 원 쌓여 있어요. 그러니까 십만 원 넣으면은 이십만 원 나온다는 거네. 아 삼십만 원 되네. 아 여보세요!
예.
그럼 왜 지금 얘기해줘요 미친. 저 집 야생 왔다고. 저 그거 하나 해줘요 그럼 여기서.
거기, 거기서 어떻게 해요?
아 하나 해줘요 빨리.
<laughs> 오셔야죠.
아 근데 아까 설명 안 해줬잖아요. 저 야생 왔다고요. 만 오천 원 내주실 거예요?
아, 그러면 여기에 상자에 넣어둘 테니까 알아서 가져가세요.
네.
다른 사람이 가져가면 그거 아시죠?
아 알았어 알았어. 이거 이거, 이거 끝나고 갈게. 이거 끝나고. 아이 참. 어 뭐야.
네.
오 드디어 나한테 처음으로 공격 왔어.
오, 오, 드디어. <laughs>
어 근데 우리 공격당했는데 이대로 가만히 있어요? 어?
이, 닭 잡는다, 닭.
또 걸렸는데?
어? 어?
어? 뭐지?
어?
이러다 이러다 뒤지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근데 저기 영상 재밌겠다. 도박하고 계속.
<laughs> 부러워하신다.
나 맨, 나 맨날 나 맨날 돈 벌러 가고. 어?
어, 어, 잠깐만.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내가 볼 땐 그 뭐야 복권 복권 그 그 상인분이 저를 저격한. 와 근데 난 세 번 한 것보다 리타임 더 크게 읽네.
<laughs>
되게 불쌍하네. 저, 저런 거 보니까. 아 나도 저거 하고 싶은 나 저거 하고 싶은데 저거 너무 부럽다.
파산 게임 너무 재밌다. <laughs>
한 번만 하고 오세요, 한 번만.
아 근데 한 번은 감질맛 나서 아씨.
한번,
아, <laughs>
아 더 하고 싶어질 텐데.
그거 안 돼요.
아 아, 아.
마이너스 이십.
이 저격 같은데, 완전?
산삼이다 산삼이다. 제발 세 개!
랜덤인데,
딱! 제발!
지금 한 칠, 팔만 원 정도.
딱!
칠만 원?
어 세 개 나이스. 트리플 비다!
와우.
와 비둘기 세 개다.
오, 대박.
와우.
삼십만 원이다. 별거 아니죠 저거?
아,
어 설마 죽나? 어이구 다행이다. 와 깜짝이야. 영웅이 잘못해가지고 죽을 뻔했다. <laughs> 죽었으면 난리 났겠네.
갑분싸 될 뻔했어요. <laughs> 응?
<laughs> 동물들 캐고 있습니까?
네, 죽이고 있어요.
아
응? <laughs>
마음이 아파요.
죽이면서 마음이 아파. 어 되게 감성적이시네.
음,
그럼 왜 작물 캘 때 작물들은 왜 미안하단 말 안 해줬어요?
당연하죠. 어,
어?
어, 너무 갔는데.
아, 아, 아.
<laughs> 너무.
<clears throat> 불편하네. 예, 형님.
너 얼마 있어?
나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아씨, 오백 벌 수 있어?
오백 벌면은, 근데 형, 근데 공장 형이 열어도 내가 못 산다던데요?
나 그래? 누가 사는 건데?
그 두 명이 열어야 열린다고 들었는데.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위대하신 눈꽃님. 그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예.
공장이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두 명 다 업그레이드를 완료해야지 하나가 열리나요?
그렇죠. 두 분 다 이제 백만 원, 백만 원, 그 최종 이백만 원 쓰는 업그레이드를 두 분 다 진행하셔야 돼요.
봤네, 내 말 맞네, 내 말 맞네.
아, 아, 그러면 악어가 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구나. 그러면 아, 악어가 먼저 하게 한 다음에 내가 타이밍 맞춰서 네가 할 수 있게 해줄게. 그럼 넌 바로 살 준비를 해야 되니까 돈 모으고 있어.
예, 그래야 될 듯.
그, 혹시 그 최종적으로 열리는 공장 가격 알고 계세요?
네네. 어, 얼만데요? 그 두 개 열리면?
칠백만 원이에요. 그거는.
네?
그거는 이미 풀 업그레이드가 된 상태로 나오기 때문에 칠백만 원에 구매 가능하세요.
아, 어떻게 보면 제일 좋은 거라서.
네, 칠백만 원 모으셔야 돼요, 먼저.
어, 그러면 여기는 대출 하시는 데는 없나요?
대출이죠.
어디로 가면 되나요?
그 가지고 계신 뭐 재산, 그 집, 땅, 농사 땅 그런 것들을 이제 전당포에 맡기시면 반값에,
맡기면은 그냥 그, 그 회차에 준다, 그 주는 건가요? 안 쓰면?
네, 전당포에 맡겨진 동안 사용하지 못하시고요.
반값을? 오. 네.
다음 일차가 될 때까지 갚지 못하신다면 자동으로 주인 소유권을 박탈당하게 되세요.
네. 아, 그런 느낌이구만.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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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대출 받아서 공장하자.
아?
어?
<laughs>
에?
다 같이 반응이, 아? 아, <laughs> 아, 근데 진짜 생각을 해보면 대출이 나쁘지 않아.
대출, 대출이요?
지금 이제 겨우 채집하는 거 봐요. 와, 돈 계속 깎여. 아, 좀비 그만 나오라고, 미친!
어,
아, 욕 안 한다 했지?
어?
오케이.
어? 삐.
바른말 고운말을 써야지. <laughs> 이 나쁜 녀석들아, 왜 나왔어?
<laughs>
내가 너로 인해 너무 마음이 아파졌잖니. 이렇게 하면 되죠?
중령님.
네네.
근데 의자왕이시네요.
의자왕이라고요?
네.
의자왕? 어디서 들어봤는데?
삼천궁녀.
아, 아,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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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에요.
아, 여성분이시라.
아.
<laughs>
아, 원래 남성분 제가 쪽지 드렸거든요? 어, 다음날 준다 했는데 쪽, 쪽지 뭐 당일날 오후, 오후까지 안 왔어요.
안 받아요?
그래서, 어.
어?
응.
안 받으셨음.
너무해.
어.
그분이 잘못했네.
맞아.
<laughs>
원래 저는 좀 번갈아 충인데, 안, 안 받은 분들이 두 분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냥 빨리 받은 순서대로 했어.
맞아요, 맞아요.
어차피 상관없는 것 같아서, 아무리 생각해도.
<laughs>
음.
뭐 그냥 먼저 보면 하는 거죠. 어차피 신청도 많이 없으셔가지고 아마 다 뽑힐 거예요.
어. <laughs> 네, 삼천공룡 가죠.
<laughs> 삼천궁녀 하자고요? 안 돼요. 그럼 제가 힘들 것 같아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련님.
아, 아, 아니에요.
아련님 웃겨보세요. 안 되겠다.
웃겨보라고요, 갑자기?
아, 진짜로. 아, 안 되겠다, 이거.
어?
자, 실력 한번 볼게요.
아, 웃기려고 말하신 건가?
화이팅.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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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근데 여기 갑자기 많이 나온다. 뭐 삼십삼만 원 걸렸네? 저 도박 이거 내가 볼 땐 한 놈이 미친놈이 있어요, 분명. 어, 근데 저거 플러스는 엔간하면 안 나온다. 도박하면 다 일단 깎긴 깎는 거네, 느낌이. 싶은데.
한 번만 갔다 오세요.
한 번 가서 탕진하는 거는 거 어때요?
어?
어?
당진잼.
그건 좀?
어, 탕진.
<laughs>
탕진잼을 하네.
<laughs>
Very good. 아, very, very good. 아, 아.
어, 오케이.
어?
아.
아, 너무 잘 부르신다.
오, 옛날 사람.
어, 옛날 사람이야?
<laughs>
아르님, 옛날 사람이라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스물넷 이상은 다 아재다?
마흔님. 아예, 무슨 말씀.
양파님, 너무해. <laughs>
무슨 말씀.
와, 안 그래도 스물네 살 먹은 거지 서러워 죽겠는데 지금, 어?
맞아요.
아니, 나 엊그제가 스무 살 같아, 젠장, 진짜로. 뭘 했다고 젠장 스물네 살이야. 이용 시간이 왜 오 초 남았어! 안 돼! 까! 나! 도파지 브로치 육십만 원까지 올라갔다!
<gasps>
대박.
우리 천만 원 넘는다!
팔아요.
어, 뭐야.
팔아요.
팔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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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살 수 있는 것도 없지 않나, 지금 딱히? 자, 이거, 이거 구매 갑니다.
네.
이렇게 사십만 원 남겨놨어요. 그러면 저 도박해도 되죠?
네.
다, 다녀오세요.
오늘 돈 열심히 벌었으니까 한번 보내주십시오.
적당히.
응?
화이팅!
아싸.
믿습니다.
화이팅.
도박하러 가야지! 야! 여보세요? 여기가 그 도박하는 곳인가요? 여보세요? 아! 다주임 찾아! 다주임 찾아!
아, 네네, 앉아, 앉아, 앉아!
아, 아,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제가 디코 소리를 줄여놨어요.
아, 맞아요. 어, 이제, 그, 아, 이거 여기서 저 도박할래요, 저.
아, 도박이요?
네!
여긴 천사의 집인데요.
아, 아, 맞아요?
도박은 그냥 아래 가서 버튼 누르시면 되는데?
네. 아, 수동이에요?
<coughs> 네.
와, 개신기하네, 이거!
어, 도, 악마의 집을 지금으로 보는 사람 너무 처음이라 너무 당황스럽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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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님들 내가 멋사 플러스 시켰어, 미안.
아?
자, 내가 한 번 더 한다, 한 번 더 한다.
네네.
가라! 와, 이거 개신기해, 도박!
음, 어디야? 응.
너불이다! 과연!
감사합니다.
가격은 얼마?
과연, 과연!
어, 구십이만?
너무 즐거워하시는데?
마이너스, 제발, 마이너스, 제발, 마이너스, 제발, 마이너스. 와, 마이너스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laughs>
우와,
대박.
와, 잘했어요.
빨리 도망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대박이다.
들키면 어떡해요?
맞아, 도망가야 돼요.
어, 뭐야. 여보세요, 여기 큰일 났습니다!
예, 예, 예.
이거 저 도박하는데, 이거 저 오만 원 깎아주세요. 이거 저 우클릭 두 번 눌렀어요. 두 번 됐는 것 같아요.
네, 오만 원 깎아드릴게요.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안 떴다. 어, 안 떴네? 스티브가 떴다. <laughs>
아, 오류가 났나봐요. 알겠습니다.
아, 이거 그 형님 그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 너를 위한 도박하잖아요. 들어가서 우클릭 한 번만 하고 끝나고 나간 다음에 다시 들어가서 우클릭 하는 거죠?
네. 그쵸?
알겠습니다, 형님. 아, 님들 이거 도박 너무 재밌어. 나 벌써 네 번째 돌리는 중.
아,
네?
아, 에? 자, 만득이 마이너스 내라.
털린다고요?
어, 마이너스! 아닌가? 어, 마이너스다.
오,
오, 나 돈 많이 깎는데, 생각보다?
어, 나 너불이한테 걸렸어, 미친.
네, 여보세요?
야, 너불아, 너 이런 거 해봤냐, 이런 도박?
저 처음 해봐가지고 빡쳐가지고 하려고요.
아, 진짜, 야, 이거 너만을 위한 도박 말고, 너만을 위한 도박인가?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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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재밌어 보이지 않냐? 너를 위한 도박?
뭐요?
나 이거 하고 있었거든? 야, 사람들, 개, 사람들, 사, 아니, 아니, 야, 이거 사, 아니, 그, 사람들 개 많이 오던데, 여기?
너를 위한 도박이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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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구십만 원 깐 거임? 나 구십만 원 깐 거 누군지 암 혹시?
몰라. 나 그 방에 들어가면 다른 방으로 들어가 있는 것 같던데? 어, 근데 기,
너를 위한 도박, 너를 위한 도박이 상대방 까는 거지.
그럴걸? 너만을 위한 도박도 상대방 까는 거 아닐까? 내가 안 해봤어.
그러면은 저격인 거 같은데?
아, 레? 나 한번 해봐. 야, 이거 개신기해, 이거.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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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임, 얼마임, 얼마임?
멋사 마이너스 만 삼천 원밖에 안 되는데?
아, 뭐야. 이렇게 눈이 없어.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게. 잘 봐. 아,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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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오다! 삼, 사, 오. 아, 오다. 아, 이거 얼마 안 되네. 아, 씨. 칠만 칠천 원.
나 구십만 원, 나 구십만 원 깐 사람 죽여버리고 싶은데 누구지?
마이너스 되라. 마이너스다. 오. <laughs> 야, 이거 개웃긴다. 이거 개재밌다, 이거. 야, 너 해봐.
근데 아버님이 너 하는 거, 너 학원 하는 거 본 거 같은데?
아, 레? 어, 그러면 하면 안 되나? 야, 너만을 위한 난 도박 해볼게. 이십만 원짜리.
만득이.
야, 너만을 위한 도박해서 누구 죽일까? 야, 악어 공격할까? 너 뭐라? 너 누구 공격할까?
와, 핑맨 팔십사만 원 뭐야? 어?
야, 너 누구, 누구 죽이고 싶어 하냐?
나?
어.
나 죽인 사람.
그니까 누군데, 그니까. 모르잖아.
너 아니야?
나 아니라니까?
뭔가 못 살 것 같긴 해.
멋사 죽여볼까? 오케이, 머싸한테 해보자.
아니, 악어한테 하자.
삼, 사, 아, 이미 했어, 진짜. 아, 근데 오, 다섯 짜리야. 아, 뭐야. 육만 원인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개소리 하지 마. 플러스. 아. 아, 근데 야, 도박 재밌다. 나 이거 오늘 처음 해봤거든? 아니, 사람들 개 많이 하길래. 와, 너 해봐, 계속.
나도 오늘, 나, 나, 나 방금 왔어, 나도.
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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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처음 와봐.
해봐, 해봐, 해봐. 더 계속 해봐, 빨리. 너 나 걸리면, 해봐, 해봐, 해봐.
어, 잠깐만. 진영아, 좆됐다.
아, 아, 아.
<laughs> 플라스틱이, 플라스틱이 말했는데. <laughs> 플라스틱이 말했는데.
아. 나 지금 이십팔만 원 없어, 너불아. 나 이미 야생 왔는데?
이따 줄게.
어, 알았어. 야, 야, 다른 사람 좀 해봐. 나 죽잖아.
여섯 짜리인데?
어?
삼백만 원인데?
개소리 하지 마, 진짜?
삼십만 원. 플러스다.
아, 다행이다. 와. 와. 너 왜 플러스 하니까 왜 아쉬워하는 느낌이야, 미친놈아?
어, 다행이라고 생각했는데?
아, 맞아?
왜 나 공격해?
내가 너 공격했다고?
아니야, 우리가 공격 안 했어, 아무도, 지금.
아니, 미친놈이네.
미친 너구리가 너구리 아무것도 안 함?
개소리지?
아무것도 안 한 게 문제야 너는.
나 중력이 두 번. 나 중력이 두 번 했는데?
아니, 나 너브리, 나 너브리한테 공격당했어, 나는.
왜 아무것도 안 했어? 도대체?
아, 나 근데 팔십만 원 까이고 개빡쳐가지고 오늘 처음 해보거든?
<laughs>
누구 한 명 조져보려고. 지금 한 삼백만 원 써보려고, 여기다가.
와!
아 미친!
와,
아! 막판에 마이너스 됐어 사십구만 원. 아 플러스였는데 방금.
아버님, 아버님, 너, 너블 형이 아버님 삼백만 원으로 조져버린다는데요?
아버님, 너브리가 여기 삼백만 원 꼽는다는데요? 와.
아니, 어, 누구 한 명, 아버님이 아니라 누구 한 명 조져보게.
야, 근데 너브라, 머싸가 이간질했어.
그러니까 아버님을 누가 칭하고 지금 고소각을 피하고 있는 거잖아요.
너브라, 너브라, 머싸가 이간질했어.
누가, 누가 될지 모르겠어.
제발 신이시여 오십칠만 원, 오십칠만 원.
제발! 아, 미친! 오십칠만 원. 나 거지 됐어. 도박하지 마세요.
아, 도박 나쁩니다.
일단,
여러분들 서로에게 그런 공격하는 거 하지 마세요, 좀. 아니, 악어님.
거? 개빡쳐.
왜 저한테 공격하세요?
일단 저 시민분들이랑 통화해야 되거든요?
아니, 시민분들이 중요해요.
꺼지라는데?
저희가 중요해요. 악어님 선택하세요. 이거 이렇게 그냥 와,
아,
아,
뭐야, 저거.
미친, 돈이야, 미친.
어떤 새끼야 이거! 자꾸!
와, <laughs> 이거 전쟁, 전쟁이다!
그만해 이 새끼야!
악어 아!
아, 나 아니라고요!
그만하세요, 좀.
해야 될 거 아니야?
진짜 아니라니까. 나 지금 나 혼자 도박하다가 지금 오십칠만 원 날려가지고 지금 템팔러 가고 있어.
오십칠만 원 어떻게 날림? 난 팔십만 원 날림.
미친, 나만을 위한 도박 계속했다가 그지 됐어.
와, 누가 나 판매금지 시켜놨어. 아, 이거 악어 X가 해놨지?
<laughs> 나 안 해놨다고.
<laughs> 아, 아니, 아니.
악어 아까 나, 나, 나 뒤지게 클릭하고 있더만.
뭔 소리야. 니가, 니 걸 클릭.
저, 아니, 저한테 얘기했잖아요. 해, 멋사 판매 금지 시킬 거예요. 하면서. 저한테 얘기했잖아요.
<laughs> 아니, 아버님, 근데 그건 잘못, 잘못한 것 같은데, 그거는 좀 상처가 될 만하네, 지금 들어보니까.
어, 나도 들은 거 같아. 나도 들은 거 같아.
아니, 아어, 나한테 했다고! 내 통화방에서 얘기했다고!
미친, 나도 집 가면 또 판매 금지돼 있겠지?
<laughs> 그럴걸요, 아마?
어, 나도, 돼 있나?
미친놈이라니까, 저거?
나도 돼 있나?
나 아니에요!
미친놈의 경지를 넘어선 아주 미친놈이에요.
나한테 왜 그러세요?
아주 쌍놈이에요.
<laughs> 쌍놈이라뇨. 멋사님, 아이.
뒤졌다. 오늘 한 명 멸망시킨다.
아니, 왜 멋사가 그랬는데 왜 한 명 갑자기 그러세요, 또.
나 잠깐만.
형도 아까 악어 미친놈이라고 욕했잖아요.
<laughs> 아, 무슨 소리예요.
같이 하다고 형
아.
통화 좀 하고 올게.
혼자만 쏙 빼먹어요, 갑자기.
아버님, 제가 플러스 육만 원 그 받은 거 알죠? 제가 한 걸로? 나갔는데?
아버님 사라졌는데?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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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러 갔네, 저거.
안녕하세요.
제가 악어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네네. 요즘 경기가 어떻죠?
아, 너무 좋아요, 너무.
갑자기?
<laughs> 그래서 아버님의 그 자산 어떻게 되나요?
한 일억?
일억이요? 아, 님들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니가 악어라며요.
예. 지금 여기서 얘기했어봐요. 그냥 유튜브 그냥 바로 찬양받죠 지금. 악어를 판 영웅으로다가 그냥, 어? 야, 나였으면 했지 그냥.
헐, 마루님 쓰레기.
와, 너불 구십이만. <laughs>
아까 저거 빡센 거임.
와, 저거 악어 가고 있는 거야. 저거 악어 가고 있는 거야. 야, 안 되겠다. 야, 중력아, 저격권 쓰자.
저거 <laughs> 저거 거 쓰자고요?
미친놈인 것 같은데, 저거? 우리 받은 거 쓰자. 미친놈이라니까, 저거. 사리분별 못해.
맞아, 갑자기 사리곰탕 먹고 싶어.
레아림.
나 밥을 못 먹었어.
어, 또 하네?
어? <laughs> 저건 저건 누가 봐도 악어가 한 거 맞음.
어, 미친놈이 갑자기 대화하다가 나가가지고 도박하면은 지인 거 다 알지. 아니, 어이가 없는 게, 멋사랑 나를 초대하더니, 너네 왜 나 이간질하냐? 멋사 딱 말해봐. 핑맨이 하라 했어, 안 했어? 하고 하라 했어, 안 했어 하더니, 그래? 너네 둘 다 나쁜 내가 너네 둘 다 공격할 거하고 통화 초대하는데 둘 다 공격한다니까?
<laughs> 형, 근데 형 얘기만 들었을 때 진짜 미친놈 같잖아요.
<laughs> 아, 미친놈 맞다니까?
<laughs>
자, 자 이거 어떡하지?
진짜 가, 어, 어, 뭐야.
어떡하지? 오늘 끝나나?
리, 어, 리타임 끝나, 리타임 큰 파산인데, 이거?
마지막 회차다. 미, 아, 미쳤다. 이번에 마지막 회차다.
어, 리타임 파산, 리타임 끝났다. 이제 리타임 유튜브 영상 없어서.
아, 박리타 지금 쌍욕한다. 벽 치면서 술, 소주병 깐다.
<laughs> 리타님 돈 없던데?
아, 리타 소, 아, 리타 소주.
리타임 진짜 끝남.
아, 리타 유튜브 영상 안 올라간다, 이제.
와, 리타임 이제 유튜브 망해가지고 이제 돈 일도 못 벌어가지고 너불이 평생 저주하면서, 평생 저주하면서 할 듯.
아, 박리타 숨 못 쉰다. 어, 어, 너도 숨 못 쉰다.
뭐야, 나 삼십오만 원 뭐야!
미친, 해보자는 거지?
아니, 악어! 왜 나한테 걸어!
아니, 나 안 했다고! 나 지금 판매 정지 때문에 개빡쳤는데, 지금.
저거 누가 한 건데?
개소리야, 미친놈, 미친놈.
야, 인주야, 인주야, 너냐?
아, 근데 악어, 악어 진짜 아니, 아, 나 너 아닌데? 나 지금, 나도 악어는 상점이야.
뭐야?
어.
아니, 상점으로 갔겠지, 멍청한 놈들아.
리타님은 나야. 아니, 리타님은 나, 나 맞아. 리타님 저거 팔십, 칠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나야, 저거.
와, 미쳤네. 해보자라는 건가, 다들?
뭐지, 지가 하고서 뭘 해보자는 거지?
와.
뭔 개소리야.
와, 근데 악어님, 악어님 혹시, 혹시 악마예요, 악어님?
아니, 아버님, 요즘 연기학원 다니세요. 왜 그래요? 좀 가만히, 가만히 있잖아.
아니, 미친, 나 다주님한테 갔다 왔다고 통화방 없었잖아. 내가 통화방 여기서 하고 있지. 그러면 딴 데 가서 하냐?
와, 다주님을 팔아?
당연하죠, 악어님. 아까, 아까 악어님 시민방이라고 나가라고 하더니, 적반 하장이네?
아, 잠깐만. 중력이 지금 나한테 지금 건드리는 거지. 중력이 공격한다.
어?
미친놈 나 건드리네.
오케이.
넌 뒤졌어.
아니, 미친놈이네, 진짜?
나 지금, 나 지금 팔백만 원 있다, 지금.
어, 그럼 나 천만 원 써서 너, 나랑 하자, 그러면.
아씨.
나 천만 원 넘게 있어, 나도 그러면.
오케이, 좋아. 한 번 더 덤벼봐.
오케이, 해보자, 그러면. 나 이상 나간다.
미친, 다쳤음, 근데.
아, 레알? 까비. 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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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팔아야 돼, 뭐 팔아야 돼! 우리 크롱뱅이야!
저희 보석 조금 팔아요.
저, 저희, 뭐, 네.
으... 아버님, 채,
저희,
하나만 팔죠.
채집, 저 채집한 거 뭐 없어요?
수집한 거 있어요.
나 이거, 나 계속 공격 들어온다.
팔아요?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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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잠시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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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진짜 죽을 것 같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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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갈게, 갈게, 갈게요.
저희 마이너스예요, 지금은?
가.
네, 마이너스에 지금.
지금 한 사십만 원 넘게 들고 계셔야 돼요.
지금 팔십만 원 있는데 괜찮을라나?
네, 팔십만 원이면은 괜찮아요.
야, 박리타 살 수 있냐?
왜, 네가 나 살려주게?
<laughs> 아니, 그건 아닌데. 나도 지금 죽을, 죽을 것 같아가지고. 아니.
야, 네가 돌렸잖아, 아니야?
개소리 하지 마. 악어가 죽였어. 아, 아니다. 리, 그, 리타님 그 크게 걸린 거 리타, 그 뭐, 너부리가 걸었다. 내가 얘기했다 하지 마라. 뒤진다.
아, 내가 아까 봤어.
너부리가 한 거 맞아. 너부리가 했는데 그 랜덤으로 되는 거라 어쩔 수 없어. 그냥 멸망하면 되지. 그리고 유튜브 영상도 없어지고 그냥 막, 어. 근데 이거 보, 뭐야?
근데 그거 알아? 나 다음 너잖아.
나 천만 원 넘게 있는데 사실?
사실? 왜 숨겼어?
응. 당연히 그지인 척해야 살아남지, 멍청아.
아, 그러면서 또 받을 건 다 받는구나.
뭐야? 어? 나 산삼 아홉 개. 한 번에.
와, 그거 얼마야?
사십오만 원 한 방에. 와. 님들 산삼 아홉 개 캤습니다.
돼요.
질문 받을게요, 바로.
오, 역시.
음. 칭찬받아 마땅하지.
안녕.
이번에 저 뭔가 좀 밋밋하다 했어.
대박.
오케이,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악어님이랑 팀하자 했음?
미친놈? 너 중력이랑도 팀이냐? 너 씨, 너 남자친구 몇 명이야?
남자친구라뇨.
뭐야?
몇 명이야? 너 내가 남자친구라며.
나 세컨이야?
개소리야, 미친 소리.
미친 소리 하지 마세요.
같이 하자고 했네.
남자친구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 아니야?
맞아, 막 다 같이 많 여럿이서 놀면 재밌다고.
맞아.
아, 근데 다 팀하자고 했는데 이제 실질적으로 도움 관계, 관계 되는 거는 이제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달랐던 거지. 난 악어님한테 다이아도 주려고 이 다이아도 들고 있었어.
결국 다이아 안 줬잖아, 결과적으로.
달라고 안 했잖아, 니가.
중랑님 핑맨님이랑 팀이죠?
네.
뒤에서 뭐라고 했을지 어떻게 알아요, 중랑님? 뭐라 했는지 알아요?
어, 근데 난- 뭐요?
와.
뭐요?
뭐라 했는데? 뭐라 했는데? 한번 지, 한번 지어내봐.
뭐, 뭐 했는데?
말해줘? 말해줘?
어.
어, 지어내봐.
말해줘?
네.
어, 지어내봐.
개편하자며. 애들 다 멸망시키자며. 너 가짜 동맹하고 있다며.
어. 어.
어, 나한테도 그 말 했는데?
맞지?
어, 나한테도 그 말했는데.
미친놈이네.
어.
어, 어무새잖아.
여러분들, 근데 보세요.
네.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떤 영향을 끼쳤습니까? 아무것도 끼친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 스스로 선택하신 거예요.
지금 이 사단을 만들었잖아.
<laughs> 여러분들, 저는 그냥 여러분들이 보다 더 질 좋은 상태의 부자가 되길 위해서 그냥 살짝살짝 정보를 공유해 드린 것 뿐입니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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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너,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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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맷돌 손잡이를 뭐라고 하는 줄 알아? 어, 왈라비라고. 왈라비라고 그러는데.
아, 근데 오늘
왈라비?
제일, 제일 반전은 리타님이 살아있다는 게 전 너무 놀라워요.
왈라비가 없네? 리타님 어떻게 살았어요?
맞아, 리타님 어떻게 살았음?
아, 겁나 빡세게 벌어.
아, 맞아. 아까 보니까는 악어님이 막 리타님한테 막 보석 주던데.